안녕하세요. 저는 건축학과 사 학년 전태주라고 합니다.
삼 학년 김영석이라 합니다.
오 학년 정희수라고 합니다.
사 학년 이혁인입니다.
네, 건축물을 만드는 과잖아요. 그 과에 맞춰서 피티 작업부터 시작해서 모형 작업까지 해서 교수님들과 같이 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교수님이랑 일 대일 크리틱을 하면서 어, 평가를 받죠.
자기가 생각한 걸 표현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고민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레 밤을 새는 것 같습니다.
여섯 시간 강의는 정말 기본입니다. 이제 창작을 하는 과정이다 보니까 수업은 한 시에 시작하는데 책으로 늦게 끝난 건 그 다음날 아침에 끝난 수업도 있고요.
버려지는 것들은 더 못 쓰겠다 하는 것들을 버리는 거거든요. 필요하시면은 충분히 모아다 드릴 수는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부터 시작해서 스케치업, 라이노, 아, 캐드는 제일 많이 쓰고요. 네, 각자의 표현 방식에 맞춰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같이 밤새면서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그러면 <laughs>
형태나 그런 걸 표현하는 거에 있어서는 훨씬 출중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개인에 따라 다르겠지만 굉장히 많이 드는 편이고,
졸업작품을 하다 보면 이제 후배들의 도움을 받아야 될 수밖에 없어요. 워낙 대규모로 하기 때문에 아이들 밥값도 다 모형 재료라고 생각하고 많이 지출이 나가는 편입니다.
절대 없습니다. 절대 없고요. 그거는 누구를 보신 건지는 모르겠는데 예, 절대 없고.
잘생긴 사람보다는 잘 마시는 사람들이 많아서
건축학과는 특히나 이제 밤새는 작업이 많다 보니까 점점 더 늙어가죠, 쉽게.
악화되고 있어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일 학년 김다일입니다.
일 학년 정석헌입니다.
저는 일 학년 서종덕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십팔 학번 박미순입니다.
십팔 학번 신예린입니다.
삼 학년 김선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삼 학년 강이경입니다.
유리세라믹 디자인학과 일사학번 신경재입니다.
십육 학번 강수연입니다.
일단 기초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거를 저희 학과에서는 종이라는 재료를 선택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 학년 때는 기초적으로 네, 조형 작업은 종이로 하고 이제 이 학년이 올라가면서 도자랑 유리를 이제 조금씩 배우고 이제 작업을 합니다.
진짜 너무 가고 싶었는데요. 어디서 하는지 몰라서 어쩔 수 없이 못 갔는데 사랑합니다.
쓰리디 모델링 부분도 있어서 쓰리디 쪽으로 가는 사람들도 많고, 아니면 인테리어 쪽으로 가는 사람들도 많고, 전공을 살려서 대학원을 진학을 하던 공방 이런 곳으로 취직,
창업도
대체적으로 공방에서 밑에 배우는 입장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같이 워시하는 입장으로서 들어가는 경우가 조금 더 많죠.
유리라는 소재가 열에 민감한 소재이기 때문에 열이 조금만 틀어지거나 급속히 냉각되면 금이 가거나 안 좋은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참고 하거나 공간을 피해서 딴 데서 열을 식히고 오거나 하는 식으로 작업을 대부분 진행하고 있습니다.
라이노라는 쓰리디 프로그램과 쓰리디 맥스 두 개를 전공 필수로 배우게 되고,
심화적으로 지브러시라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합니다.
아, 저분들도 진짜 고생하시는구나.
저희는 그래도 밑에 blowing실 있어서 따뜻한데 위에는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주무시고 보고 있으면 마음이 찢어집니다. 아니 근데 진심으로, 진심으로 하는 얘기야. 네, 그렇습니다.
한 번씩은 자보지 않았을까. 앞으로도 더 그러지 않을까.
책상이나 바닥이나 그냥 어디든 다 침대가 되는 것 같아요.
스티로폼 베고 비닐 덮고 자면 진짜 따뜻하거든요. 비닐 여기 많이 널려 있으니까 많이 이용하시고. 네.
마퐁 있고.
마퐁 있고.
투다리나.
투다리 괜찮고요. 사장님 저 체크치킨. 아, 일단 한 두 시 넘어서 한 세 시 가까이도 그 일을 하시길래 싸고 양 괜찮고 적당해서 추천해드리는 편입니다.
지에스에서 파는 티라미수 케이크 진짜 너무 맛있어요. 대게 딱지장도 너무 맛있어요. 꼭 드셔보세요.
프리마켓을 본인 친구들끼리 다 같이 모여서 판매하는 경우가 조금 더 많았어요.
학생복지관 지하에 보시면 그 액세서리 가게가 있는데 거기에 납품을 해서 판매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과 자체에서 주최하는 페스티벌이 있어요. 뭐 외부인이나 아니면 뭐 학부생들도 다 참여를 해서 유리를 직접 만져보고 직접 작업해보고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그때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항상 오 층에 있으니까요. 심심하시면 언제든 놀러 오시고요. 네, 같은 과니까 건축공학과랑 유리세라믹이랑 세 과가 다 같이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인사도 하고 간단한 대화도 하면서 즐겁게 학관 야작 생활을 합시다.
사랑합니다. 응? 모르겠어요. 그냥 사랑합니다.